많은 죄에 대한 기준들이 어디서부터 오냐면은 교육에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망하는 이유가 뭐냐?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왜 지식이 없냐? 너희가 나의 율법과 계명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의 말을 듣는도다라고 얘기를 해요. 조상들이 누굽니까? 너가 나의 말, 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과 이 언약과 이 모세오경을 통해서 너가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을 기준 삼는 게 아니라 너의 엄마가 말한 그 말이 너의 기준이 되었도다. 너의 할머니가 말한 그 말이 너의 기준이 되었도다. 너의 존경하는 스승이 얘기하는 것이 너의 기준이 되었도다. 너가 배운 교육이 너의 기준이 되었도다. 그래서 너가 망하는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치관과 기준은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이 옳습니까? 무엇이 그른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하십니까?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싫어하고 사업을 할 때 아니면 어떤 관계를 가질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시냐는 거예요. 그 기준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거냐는 것입니다. 엄마한테 배웠습니까? 아빠한테 배웠습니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배우셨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선생님한테 배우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감동을 받았던 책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망하는 이유가, 너의 신앙이 헛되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모른다는 겁니다. 모른다는 거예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뭘 싫어하시는지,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 거 옳은 것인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면 안 되는 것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 어디까지 누려야 하는 것인지, 어디까지 내가 구별되어야 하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요? 사단이 죄를 죄가 아니게 만들어서 교묘하게 우리를 세뇌시켰기 때문입니다. 교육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수많은 뉴스와 티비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은 감동을 받았다가 되게 위험합니다, 생각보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설, 어떤 말을 딱 들었는데 내가 너무 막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내 감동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책을 봤는데 확 깨달아진 거예요. 아, 맞다, 맞아, 맞아, 이 말이 맞아. 그러면서 어떤 책을 봤는데 막 깨달은 거예요, 뭔가를. 그런데 여러분들의 그 희열과 깨달음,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깨달음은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 복음의 말씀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벗어나는 순간 그 모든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성경이라는 것이 너희 자녀들을 교육하고 너희 자녀들을 양육시켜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만들기에 가장 유익한 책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이며 완전한 것이며 유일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내가 얼마나 사로잡히느냐에 따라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알고 죄를 짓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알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은 마음에 화인 맞은 사람들 말고는 없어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살기를 원하고요. 사랑을 나눠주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기를 원하고요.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다 그렇게 소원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소원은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이루어지냐면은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고요. 회사에서 이루어지고요. 친구 관계 가운데서, 인간 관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내 머릿속과 마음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나를 이끄는 원동력이 무엇인가? 내가 사람들을 바라보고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가치관과 기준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 그것이 말씀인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아니면은 내가 배운 것들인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오경을 얼마나 아십니까? 모세오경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도 몰라요. 좋아하는 색깔도 모릅니다. 좋아하는 말도 몰라요. 그리고 뭐를 싫어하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나는 그 사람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laughs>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그 사람을 안다는 거예요. 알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뭐예요? 또 맞춰가는 거예요. 그것을. 그것이 사랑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관심이 없어요. 그것은 뭡니까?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비나이다예요. 그냥 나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 주님이 필요할 뿐이에요. 나 천국 가기 위해서 주님이 도구로, 나의 도구가 될 뿐이에요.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뭘 싫어하는지 얼마나 아십니까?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 얼마나 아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그걸 얼마나 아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그 사랑을 알기 원하는 거고요. 그 은혜를 알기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세오경 우리가 훈련을 받으며 나아가는데, 아, 뭐 시간이 없어서 뭐 이래서 저래서라고 만약에 뭐, 뭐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훈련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정말로 알 때까지. 주님과 내 마음이 하나 될 때까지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저도 삼마교회 와가지고 모세오경을 한 거의 한 팔 년 받았거든요. 팔 년 받았는데 제가 지금 창세기, 레위, 출애굽기, 레위기 하고 이제 민수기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아직. <laughs> 여호수아라. 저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지금. 예. 지금 창세기, 출애굽기만 거의 한, 거의 한 칠 년 했거든요, 제가. 칠 년 아니구나, 거의 팔 년 했네요. 그리고 이제 구 년 차 돼가지고 드디어 저 이제 민수기 들어가는 거예요. 레위기 겨우 밟고 민수기 들어가니, 들어갑니다. 그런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들어가고 들어가면서 느-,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라는 걸 많이 느낍니다. 아, 이게 죄가 아니고 이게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 기준이 아니구나. 이 가치관이 잘못된 거구나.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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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아갑니다. 점점 깨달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사밧 왕이 다시 돌이킨 겁니다. 이 정도 배웠으면 됐지. 이 정도 훈련 받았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되니까 아이 뭐 괜찮지 뭐. 그게 아니라 뭐예요? 더 철저하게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철저하게 율법과 계명으로 돌아간 겁니다. 그래서 어, 뭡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도록, 더 이상 주님을 진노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본인이 그것을 배우기 위해 열심을 다했다는 거예요. 예전에 이일성 목사님께서 모세오경을 깨달은 다음에 하셨던 얘기가 있습니다. 이일성 목사님께서 강대상에서 제가 십 년 동안 뵀는데 딱 두 번 우셨어요. 딱 두 번 우셨습니다. 한 번은 그, 그 어떤 청년이 간증한 걸 그걸 듣고 우셨고, 그리고 한 번은 뭐냐면은 내가 모세오경을 깨달았을 때 어땠다라고 얘기하실 때 한 번 우셨습니다. 그때 우신 게 뭐냐면은 이일성 목사님이 본인이 정말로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모든 인생을 갈아 넣어서 주님께 충성했어요. 그리고 주님 알려고 막 여러 신학도 막 배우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교육하는 책도 이일성 목사님이 쓰시지 않았습니까? 공식 책을. 그런데 그렇게 열심을 다하고 열정을 다했는데 삼마 아, 오기 전이죠. 새시대에서 이렇게 하시면서 모세오경을 어느 순간 딱 깨닫는 순간에 그때 딱 두 가지의 감정을 느꼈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희열이에요.
내가 드디어 진리를 깨달았구나. 드디어 길을 알게 됐구나 하는 희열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라고 말씀하셨었냐면은 아픔이었어요. 뭐였었냐면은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전심과 전력을 다했던 이 삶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구나. 내가 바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 사람이었구나. 내 열정이 그게 사랑이 아니었구나. 내 헌신이 잘못된 것들이었구나. 라는 거를 그 모세오경을 깨달으면서 깨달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희열과 슬픔이 같이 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알아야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 예수님, 여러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분을 진노하시지 않기 위해서, 그분을 고통스럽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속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서 죄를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수많은 죄를 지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 심장에 우리가 창을 찌르고 그 손에 목을, 못을 박으면서 우리는 그렇게 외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예수님이 사랑을 하는 그 자녀들을 우리가 채찍으로 때리고 죽이고 멸망시키면서 우리는 그 피 튀긴 그 사람들의 고통과 그 피가 튀기는 그 옷을 입은 다음에 주님께 나와서 이렇게 외쳐요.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얼마나 역겨울 수도 있고 얼마나 또 슬프시겠습니까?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 모습을 볼 때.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쭉 하는데 한 과목만 너무 오래 받지 마세요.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받으시면은 무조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더 넓게 볼 수 있어요. 더 넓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어느 정도 배우셨으면 출애굽기 훈련 받으시고, 출애굽기 배우셨으면 레위기 받으시고요. 레위기 했으면 이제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차근차근 진도를 밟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앞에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어른이 되면은 아이들 때 이해가 안 됐던 게 이해가 되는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그 훈련을 멈추셨다면 이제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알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그 기쁨과 사랑 안에 하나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